내가 첫째잖아. 근데 첫째랑 둘째 사이 텀이 커. 7살이야. 내가 얘한테 20만 원씩 용돈을 줬었거든? 용돈을 받고 한 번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그 뒤로 용돈 끊었어. 근데 얼마 전에 술 먹고 전화 왔어. 방송 중인데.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아니 팬텀을 쓰다 보니까 팬텀에 익숙해져 버렸는데 그 팬텀이나 쓸까?
난 팬텀 근데 가벼운 느낌이라 못 쓰겠어.
가벼워서 좋아. 나은이 무거워?
헉.
이 자식.
<laughs> 아니 왜 총이 무겁냐고. 아 또 나은이가 연약해서 총이 무겁나 보다.
아이 그럼.
이거.
나은이 무거워? 많이 나가?
야 임마. <laughs> 야 임마!
많이 나가는구나.
그치, 많이 나가지.
뭐?
<laughs>
아니
총
총이
많이.
얘기하는 거 맞지?
총.
그러니까 총.
어, 그치?
어.
중량이 좀 돼.
총이.
나은이가 든 총이.
야!
<laughs> 채팅 존나 웃겨. 무게감이 상당하대.
<laughs>
어!
잠시 후.
더해? <clears throat>
너 쉬어야겠다. 야, 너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뭐 가라는 거지?
아니 가라는 게 아니라 더해?
왜?
응.
이렇게 얘기했잖아 내가.
이거 봐.
더해? 더 하다가 하면 죽여버릴 거야. 난 댕균 체리리 남자친구.
아, 뭐야, 잠시만. 아, 형, 아, 그게 왜 나와?
우리 자기 건들지 마!
난 댕균이 갈래.
나 빼고 3인큐 하든가.
왜?
왜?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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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인큐는 안 되니까?
왜?
왜?
근데 한 명 구할 수 있냐고.
왜?
어, 없어. 난 친구 없어.
나 아까 친구가 다 썼어.
물어보는 중.
그렇대.
근데 왜 아니야, 형.
너 지금 나보고 형이라 그런 거야?
아니, <laughs> 누나 말고요. 미 형이요.
그치?
찔리는 거 있습니까?
아니,
찌르는 게 있으면 안 될걸?
아, 그러네? 아, 미안합니다.
<laughs>
저 새끼 저거.
아, 맞네? 아, 지금 새벽이어가지고.
너 술 먹었니?
지금. 아니, 지금 내 시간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또라이니?
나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내일 피털이 안 됐다. 누나 미안해.
찔리는 게 있네.
뭘 찔려야 되는 거야?
<laughs> 개 좋아하네.
가진 게 없는데 개새끼야.
어, 지금 나 순간 갑자기 말하고서 당황해서 나, 아니야, 누나 미안해. 아, 미안해.
찔리는 거 있어? 이 말 존나 웃기네.
아, 뭐 직타 때 보자.
미안해. 아, 미안해. 아, 큰일 났다.
이번은 진짜 패.
<laughs>
우길만치는 안 패는데 진짜 패긴 해.
나도 진짜 패.
아니야.
왜 둘 다 진짜 폐지?
난 진짜 패.
나도 진짜 패.
난 구경할래.
왜?
아닌데 네가 샌드백이야. <laughs> 너도 참여해야.
나는 사람을 샌드백 취급하지 않아.
그럼 무슨 취급해?
사람.
사람 취급하면서 패는구나. 그게 더 잔인해.
여기 더 이상한데?
때리는 거구나.
맞을 짓을 하면 맞아야 된다 생각해.
<laughs>
너도 동의하잖아.
왜 저까지 그걸 이제 동의하게 만드세요? 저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존나 음침하게 웃었잖아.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으흐흐흐흐흐 으흐흐 으흐.
진짜?
요즘 애들은 패야 돼.
아직까지는 핑맨님의 단독적인 의견이지 않나.
네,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아구이뽀 사람 패는 거 봤습니다.
소신발언.
소신 발언이 아닌데. 아니 오늘 팬미팅 하는데.
팼어?
아니 팬미팅 하는데 좀 씨발로만 들어보라고. 아니 팬미팅 하는데 끝나고서 이제 사인해주고 하는데 좀 대화를 할 거 아니야.
아니, 팬
아니 이 새끼 혹시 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 저 팔뚝 한 번만 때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이러고. 누구는 뿅망치 가져와가지고 혹시 파워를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그런데 뿅망치로 머리 한 번만 정수리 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와.
이러고.
아니 팬이 때려달라고 부탁을 하네.
아 때리긴 했는데 살살 때렸어.
팬미팅.
왜 이렇게 세게 때리네.
진짜 팬네?
때려달래잖아. 요리를 해주면 안
나나 그래서 굴렀대. <laughs> 아니.
나 어디 굴러야 되는 거야?
어딜 굴러?
불러.
앞뒤로 구르면 될까?
아니,
아 아까 무게 얘기 때문에 갑자기 말이 잘 나왔댄다. 잘못 나왔네.
아니, 피곤한가 봐, 형도.
댕구르르.
왜 한 명 불렀어?
물어보고 있는 거야. 답장이 없어.
미안해, 나하나.
어?
미안하다고.
아, 그래. 하지만 받진 않을게.
괜찮아? 씨발 들이받아야겠다.
허! <laughs>
명훈님은 어깨 아프다 했고.
아, 그래? 명훈님 물어봤는데? 그리고 다른 분 한 분한테도 물어봤지.
둘 다 온다면 어떡하게?
제가 빠지.
너가 한 판 더 하고 싶다 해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뭐야, 왜
<laughs>
<laughs> 근데 또 어쩔 수
빠졌는데?
개쫄보네 그냥.
없지.
찐따네 그냥.
<laughs> 어쩔 수 없어.
여기 그럼 다들 한 판 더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판만 하려고 있는 거야? 그럼 나 빼고 한 판 하자.
아!
아, 나 누나 안 하면 안 해.
싫대.
나
아, 나.
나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나도 안 해.
나는
지금 다 하지 말자, 그냥.
슈비루비루 빠빠 슈비비루부루 빠빠
<laughs> 이건 뭐지?
뭐라는 거야.
슈비루부부 슈비부루부. 씨발 이 노래 맞다. 씨발 내가 맞다니까 맞다. <laughs>
근데,
아재가 따로 없어. 큰일 났다, 쟤.
나는 씨발 18살 때부터 이 성격, 이 생각, 이 마인드였어.
나도 초등학교 때부터 이 말투긴 했어.
에?
그건 좀 심한데?
아니, 마을 정자에서 은행나무 아래에서 어르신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이거밖에 못 배워요. 죄송한데.
매력 있네.
방송 초반엔 더 심했어.
<laughs> 아, 나 유튜브에서 그거 봤는데 충청도 원딜러 봤는데 존나 웃기던데.
그게 뭐야?
<laughs> 저희 소리 나. 이 소리 난다. 화살 갖다가 여기 지금 쏴야 돼. 쏴. 하는데 화살 존나 슝 그렇게 나가. 슝. 잡혔어? 하니까 잡히긴 뭘 잡혀. 씨발. 화살만 맨날 깎을 줄 알지 쏠 줄 모르네 하면서 존나 웃겨 그거.
아, 이거.
이제 내가 느긋한 충청도 쪽이고 이뽀가 좀 성격 급한 충청도 쪽이거든.
성격 안 급한데?
에?
나 안 급해.
아니 너 주변이.
우리 엄마 급해.
그러니까 우리 아빠 엄마 느긋해.
우리 엄마 급해.
너네는 식사 때 말 많이 하지?
우린 많이 하지.
한마디도 안 해 우린. 삼촌들도 다 느긋하거든. 대화하면 존나 웃겨. 어디 가 다 같이 밥 먹으러 만약에 삼촌이 그냥 가만히 나왔대. 너는 결혼은 언제? 안 해요? 하면은 한 3초 있다가 보리오야.
응. 성격 급하면 츤데레야. 아빠한테 막 혼났어. 울면서 막 내 방 들어가가지고 문 닫고서 막 이불 입고 이불 막 싸고서 막 울어. <laughs> 이러고 있어. 그럼 아빠도 이제 어느 정도 미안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아빠 절대 미안하다고는 안 하거든. 문 쾅 열고 들어와. 뭐 먹고 싶어? <laughs> 그러면서 나 울면서 이렇게 치킨 시켜줘.
아, 거기서 또 시켜달라 그러네?
그래서 이제 풀린 거지.
아, 나도 웃긴 거 하나 생각났다. 우리 아빠가 되게 엄했거든? 내가 첫째잖아. 근데 첫째랑 둘째 사이 텀이 커. 7살이야. 그리고 둘째가 여자애야. 그러니까 나는 아빠한테 엄하게 자랐는데 여동생한테는 아빠가 꼼짝도 못하는 거야. 애가 헬스를 한다고 PT를 끊어달라 했대, 엄마한테. 그러니까 엄마가 아빠한테 얘기한 거야. 아빠는 운동하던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돈 주고 운동을 배운다는 아빠 개념에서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빠 아니 무슨 돈 아깝게 PT를 끊어. 그거 그냥 움직이고 뜀박질만 해도 되는 거 해가지고 방문 앞에까지 쾅쾅쾅 걸어갔대. 걸어간 다음에 똑똑 해가지고 여동생 여니까 PT 끊어 하고 카드 주고 갔대.
<laughs>
운동하게? 끊어.
뭐야! <laughs>
<laughs>
엄마 그거 나한테 일렀어. 내가 얘한테 20만 원씩 용돈을 줬었거든? 달에 한 번씩? 용돈을 받고 한 번 나한테 고맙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 뒤로 용돈 끊었어. 야, 너보다 윗사람이 주면 고맙습니다 또는 고마워라고 얘기하라고. 고맙다는 네 친구한테는 하는 거지라고 했지.
고맙다는 반말이고 이거.
그리고서 내가 용돈 끊었다가 얼마 전에 얘한테 뭐 부탁하느라 30만 원을 보냈거든? 남은 돈 너 가지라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더라.
근데 그렇게 끊고서도 달라고 안 했던 거 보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가 싶기도 하고.
아, 원래 내가 줄 때도 이런 걸 왜 줘 이러긴 했어. 근데 얼마 전에 술 먹고 카톡 왔더라. 취해서. 아니 전화 왔어. 방송 중인데. 오빠, 오빠 나 싫어해?
<laughs> 존나 귀엽네.
<laughs> 난 오빠 좋아해 해가지고 어어 하고 끊는다. 방송 중에 해가지고 카톡으로 오빠 나 오빠 생각하면서 혼자 운 적도 많아. 오빠 나 안 싫어하지?
Oh shit!
나 오빠 좋아해 하길래 내가 그래 안 싫어하지.
귀엽네.
내 동생인데 좋아하지 이렇게 보냈어. 다음날 이 새끼 존나 쪽팔렸을 것 같은데 나 안 놀렸지 그래.
Oh shit!
존나 귀여워.
내 동생을 노리는 애들이 많아. 자꾸 나한테 처남 맞아.
전화.
계속 자꾸 처남이지랄.
전함!
<laughs>
하나 더 생겼다, 야.
전함!
내 동생 이뻐.
전함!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이번 판!
<laughs>
대답도 안 한다, 야.